자, 기본 문제 5-6번 합니다. 기본 문제 5-6번 펴세요. 자, 3차 함수 fx가 있어. 자, 최고차항 계수가 1이야. 양수란 얘기잖아. 그러면 3차 함수 그래프는 이런 형태로 그려져야 정상이에요. 여기서는 극 뭐라고?
극대.
극대. 여기서는 극소 이렇게 가지는 거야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그 극대값을 12다라고 했고 A랑 극소를 구하는 게 문제인 거예요. 그러면 극대와 극소는 언제 나오니? 라고 하면 요 자리랑 요 자리는 미분을 했을 때 0이 되게 하는 x 자리잖아. 그러면 내가 요 아이를 미분을 하는 거야. 얘를 미분을 하면 3x 제곱 더하기 3이 빼기 3이 되고 얘가 0이 되게 한 x는 우리가 뭐야? 1이랑 마이너스 1이지.
마이너스.
그래서 어제 걸 좀 생각해봐. 뭐였냐면 우리가 이거 찾고 나서 뭐 했었냐 얘들아? F'의 그래프를 그리기로 했잖아. F'이 지금 어디로 볼록한?
아래.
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지. 그래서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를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1이고 1이다 이렇게 했었던 거 기억나지? 그런 다음에 뭐 했지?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했잖아. 그런 다음에 이제 그래프를 그렸다. 이거 표 그리고 그래프 그렸는데 내가 정확한 건 필요 없는 거니까 개형만 만약에 찾는다라고 하면 얘가 증가하고 감소하고 증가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. 맞죠? 그래서 여기가 극대가 나오는 자리고 여기가 극소가 나오는 자리다라고 했을 때 극대라는 거는 x가 얼마일 때 나오는 거지?
마이너스.
마이너스일 때 나오는 거 보이나? 그럼 극대라는 거는 x가 마이너스일 때 나오고 극소라는 거는 x가 1일 때 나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요 점은 뭐 콤마 뭐인 거예요? 요 점은 뭐 콤마 뭐인 거예요?
마이너스 마이너스 1, 12.
마이너스 1 콤마 12. 자, 그럼 요 마이너스 1 콤마 12를 여기 딱 대입해가지고 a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. 그럼 f에 일단 마이너스 1 딱 넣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3 더하기 a가 12야. 그럼 일단 a는 얼마야?
10.
10. 자, 그럼 a를 딱 구했어. 야, 이제 10으로 딱 바뀌었대. 자, 10으로 딱 바뀌고 나서 이제 극소를 찾아야 되는데 극소는 요 자리거든? 맞지? 요거는 x가 얼마일 때 나오는 거?
1.
1일 때 나오는 거. 그래서 극소를 찾으세요 라고 하면 f에 뭘 대입하면 된다? 1 대입하면 되겠지?
1.
그럼 얼마니? 1 마이너스 3 더하기 10이니까 얼마다?
8.
8이다 해가지고 a는 10이고 극소는 8이다 라고 하시면 돼요. 됐죠?
네.